누구?
경리가 오늘 녹음 스케줄 있다 그래가지고 월급 루팡은 안 된다 그랬더니 후배를 보냈어.
안녕하세요. 일일 인턴 경리를 맡은 현혜리입니다.
아, 원래 목소리 이렇게 얇아?
네.
기침해봐, 기침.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스타제국 선배님이신 경리 언니가 엘티이는 와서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된다 하셔서 <laughs>
미성년자 못 들어와, 여기. 구나.
왜 못 들어와요?
아, 여긴 좀 약간 거친 사무실이잖아.
괜찮습니다. 저는 스무 살 성인입니다.
그럼 성인 댄스 한번 쳐줘봐.
성인 댄스요?
응.
음.
음... <laughs> 성인 댄스 뭐 이런 거? <laughs> 아닌가요? <laughs>
프로듀스 백일에서 십이 등 하네, 형.
아, 그래?
짹 캐리래, 형.
왜?
제가 별명이 짹짹이라서. 네.
아, 짹짹이.
짹짹짹짹. <laughs>
어.
안녕하세요.
왜? 어, 잔! 어, 들어와, 잔.
좋아. 응.
야, 너 근데 왜 이렇게 놀란 거야?
아니, 진짜 연예인이 오셔서.
야, 우리도 진짜 연예인이야.
아, 네.
야, 반가워, 존.
아니, 어쩐 일이야?
형, 존 알아요?
나 몰라, 나 너.
아, 처음 봐? 원래 존이 슈퍼스타 K 나왔을 때 형 진짜 멋있게 수트 딱 입고 계단 내려오면서 쫙 노래 부르고 살벌했거든.
너무 멋있으세요. <laughs>
아, 제 거요?
네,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왜, 왜, 왜?
음, 뭐예요, 이거?
냉면 육수예요.
아,
좋아하신다 그래갖고 준비한 건데.
요즘 냉면을 좀 끊고 있어요.
아, 냉면까지 끊게 됐어?
네, 냉면, 덜덜이, 비욘세 이런 거 다 금지어기 때문에.
박준수 피디의 최대 피해자 중 한 명이에요.
아, 그래?
애를 완전히 망가뜨렸어요. 방송의 적이라고. 그러니까 방송의 적 하기 전에는 존박이 완전한 엄친아였어요.
아니,
완벽한 이 엄친아를 완벽한 바보로 만든 우리 이 제작진이 바로 그 방송의 적 제작진인 거야.
그래.
그래서 제가 이미지를 좀 회복하려고
이유 있는 방문이었어요.
절박하지 않으면은 여기로 오지 않았겠지.
네, 좀 도와주세요.
존박의 심정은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사기꾼 양아치 캐릭터가 전혀. 엘티이는 이미지 쇄신의 전문 회사야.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럼?
방송의 적에서 제일 후회스러운 어떤 그 대사나 생각나는 뭐 어떤 행동 이런 거 있어? 이제 그걸 한번 보여주고 떨쳐버리고 던져버려야 되거든.
그걸 지금 다시 한, 하라고요?
하고 버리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지.
니냐 니뇨라고.
어?
니년?
니냐 니뇨.
니냐 니, 니뇨?
네네.
한번 해봐 그럼.
냉면을 먹고 좋아하는 모습이거든요.
음.
이런
들이네.
너무 들어줘.
John Park을 그런 걸 시켰다고? 혜리 한번 해볼 수 있어 이거?
인턴이라고 아무거나 막 시키네요. <clears throat> 네. 기계하는.
귀엽게 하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니나 니뇨 니나 니뇨. <laughs> 니나 니뇨.
이렇게 네네.
<laughs>
아, 오랜만에 바보 연기를 보니까 저도 모르게 피가 끓더라고요. 아, 네. 어, 절대 덜덜이 시절로 다시 돌아가진 않을 거예요.
최근에 만든 곡 뭐 있으면 살짝
아, 방송을 통해서 제 어필을 좀 할까요?
바로 판때기 뒤집어 주잖아. 뭐 이런.
제가 작사를 도와준 곡인데요.
어, 작사.
When I'm with
우리 John Park 오빠 앞에서 노래 한번 해볼래?
아, 아, 응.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네. <laughs>
우리 잔 형 우리가 구해줘야 돼.
좀 도와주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삼 회밖에 안 남았어요.
네.
본인이 방송에 저기서도 보여주지 않았던 바보 캐릭터를 여기서 다 완벽하게 다 쏟아놓고 그리고 훌훌 던져버려, 삼 회에. 여기서 버려야 돼.
상민이 형 그냥 캐릭터만 사기꾼인 줄 알았는데. 아, 전 진짜로 오늘 이미지 회복시켜준다고 해서 온 거거든요.
어쩌면 너가 나오는 지금 이 장면의 음악의 신도 그것만 나갈 수 있어.
그것만 편집해서.
계속.
쪼개서.
저 그럼 진짜 피디 죽여버릴 거예요. 바보 하는 거는 조금 나가도 되는데 노래 편집되면 진짜 죽여버릴 거예요.
음. 그럴 수도 있어.
방송국 놈들이나 기획사 놈들이나 다 그놈이 그놈이네. Mnet이나 엘티이나 다 그냥 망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Mnet 놈들 날 아주 바보로 만들어 놓고 죽일 거다. 다 죽일 거야. 찍지 마. 으이씨. 으이씨. 야!